말띠 여러분에게 놀라운 소식입니다. 이번 오월엔 단 한 가지 색만 잘 피해도 금전운과 건강운이 동시에 솟구칩니다. 요즘 아무리 달려도 성과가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 지갑은 가벼운데 지출 알림은 끊이지 않아 속이 타셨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주목하세요. 갑진년 흙용기가 불꽃처럼 스며드는 지금, 작은 불씨를 횃불로 키우는 구체적 전략과 입으면 손해보는 색까지 짚어드립니다. 특히 칠백칠십칠 씨 주파수가 배경에 흐르고 있으니 집중이 어려운 상황이라도 틀어만 두면 재물 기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합니다. 최소 두 번 돌려보며 핵심을 메모해 두셔야 잠재의식에 깊게 각인됩니다. 또 오월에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서로의 에너지를 공유하면 실현 확률이 더욱 높아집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눌러두세요. 매달 말띠 특화 운세를 가장 먼저 받아보고 지인과 공유할수록 긍정 기운이 배가 됩니다. 왼쪽 아래 태그된 아이템도 확인해 보시고 자신에게 맞는지 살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자, 속도와 균형을 동시에 잡아줄 오월 말띠 대운의 문을 열 시간입니다. 이번 오월은 갑진년의 흙용기가 말띠에게 불꽃처럼 스며드는 시기라 작은 불씨 하나가 들판 전체로 번질 만큼 기회가 빠르게 확장됩니다. 이 흐름은 멈춰 서 있는 사람보다 달릴 채비를 갖춘 사람에게 더욱 강하게 깃듭니다. 그러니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불씨를 살려 더 큰 횃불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말띠를 상징하는 말이 넓은 초원을 내달릴 때 바람을 정면으로 맞아도 멈추지 않는 것처럼 일과 인간관계에서 받는 압력도 추진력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무척 높습니다. 그렇다고 마냥 속도를 끌어올리면 지치기 쉬우니 하루를 시작하기 전 호흡을 길게 정돈해 안쪽 에너지를 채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싸늘한 새벽 공기를 마시며 세 번 크게 숨을 들이켰다가 내쉬면 가슴 안이 넓어지고 그 안쪽에서 다시 불씨가 살아납니다. 다만 모든 말띠가 같은 물결을 타는 것은 아닙니다. 불기를 끌어올리는데 필요한 재료가 각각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도전 의식이 불꽃을 키우는 장작이 되고 어떤 분은 주변의 신뢰가 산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달 전략의 첫걸음은 스스로를 관찰하는 것입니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서서 어제보다 밝게 빛나는 부분이 어디인지 혹은 어제보다 흐릿해 보이는 부분이 어디인지 세밀하게 살피면 나에게 필수적인 연료가 무엇인지 감이 옵니다. 그리고 느낀 바를 손바닥만 한 메모지에 적어 주머니에 넣어두면 낮 동안에 잊히지 않고 계속 마음을 자극해 행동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자기 관찰은 사소해 보여도 한 달 후 통장을 열었을 때 혹은 팀 회의에서 내 이름이 언급될 때 실질적 차이로 드러납니다. 이번 달 금전운을 보면 첫째 주에는 아직 미지근한 기류가 흐르지만 둘째 주 월요일부터 재물의 물꼬가 터지는 그림이 보입니다.
이때 돈은 잔잔히 쌓이는 형태가 아니라 큰 덩어리가 한 번에 들어오는 패턴이라 초반에 자금 여유가 없는 분들도 중반을 넘기며 갑자기 통장이 묵직해지는 경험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셋째 주 수요일을 기점으로 지출이 급격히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들어온 만큼 혹은 그보다 조금 더 미리 비상 자금을 분리해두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또한 투자운은 화요일 오전 시간대에 정보가 집중되니 증권 애플리케이션 알림을 켜두고 뉴스를 빠르게 읽어 움직이면 수익률이 올라갈 확률이 커집니다. 특히 갑진년의 흙기운은 태양광이나 수소 같은 친환경 산업과 상성이 좋아서 관련 종목을 두 달 이상 스윙하면 잎이 무성해져 큰 결실을 기대할 만합니다. 현금을 모아두는 방법으로는 통장 쪼개기가 아니라 투명 유리병에 현금을 넣고 책상 위 서쪽 구석에 올려두는 전통적 방법도 이번 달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서쪽은 재물 기운을 끌어당기는 창구이기 때문에 실제로 돈을 눈에 보이게 두면 머릿속에 저축 회로가 더 강하게 작동해 무의식적인 지출을 막아줍니다. 여기에 작은 연노랑 천을 병 위에 살포시 덮어두면 불기운이 지나치게 활활 타오르는 것을 안정적으로 감싸주어 모인 돈이 빠져나갈 구멍을 자연스럽게 봉합니다. 이제 건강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갑진년 오월은 흙과 불 기운이 맞부딪히며 위장과 심장에 열을 몰아넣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 이후부터 속쓰림이 잦아진 분이라면 평소 즐기던 매운 음식이나 알코올 섭취를 이번 달만이라도 절반으로 줄여보시길 강하게 권합니다. 열이 위로 치솟으면 혀가 쉽게 마르고 입안이 헐기 쉬운데 이때 시원한 물만 연달아 마시면 속은 잠깐 편해져도 위벽은 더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따뜻한 보리차나 현미차로 수분을 보충해 속을 달래는 방법이 좋겠습니다. 또한 오십 대 어깨 통증이나 육십 대 무릎 관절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은 의자에 앉아 다리를 꼬는 습관을 끊는 것만으로도 통증 지수가 줄어듭니다. 앉을 때 발바닥을 완전히 바닥에 붙이고 의자 끝에 가볍게 엉덩이를 붙여 허리를 세우면 복부 압력이 균형을 이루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일어나서 십 분 정도 제자리 걷기를 해주는 것도 좋은데 이때 팔을 가슴 높이로 들어 올렸다 내렸다 반복하면 심폐기능이 강화되어 두근거림이 완화됩니다. 칠십 대 이상 어르신들께서는 이 달에 밤잠이 얕아져 새벽에 자주 깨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불기운이 머리로 몰리며 뇌파를 각성시키기 때문으로 보이는데 취침 전 발목을 따뜻한 물에 오 분 정도 담갔다가 수건으로 닦아낸 뒤 양 손바닥으로 발바닥을 열다섯 번씩 문지르면 열이 아랫배로 내려가 숙면을 돕습니다. 특히 평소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은 고개를 숙였다가 일어날 때 어지럼증이 잠깐 올 수 있으니 반드시 손잡이나 벽을 짚고 천천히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 말띠와 호흡이 척척 맞는 띠는 개띠와 양띠입니다. 개띠는 충직한 대지의 기운을 품고 있어서 속도가 빠른 말띠에게 든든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프로젝트를 함께 진행하면 개띠 파트너가 도면과 예산 같은 현실적인 부분을 꼼꼼히 챙겨주어 말띠가 아이디어와 실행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양띠는 부드러운 초원의 성질을 가져 말띠의 과열된 불길을 완충시키므로 협상장이나 상담 자리에서 양띠 조력자가 배석하면 긴장도가 내려가고 상대가 신뢰를 느끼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말띠끼리만 모이면 불꽃이 서로를 자극해 말싸움으로 번질 가능성이 있으니 의도적으로 목소리를 낮추고 말 속도를 절반으로 줄이는 훈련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재물운을 떨어뜨리는 물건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째는 바닥이 금이 간 저금통입니다. 틈이 생긴 그릇은 기운이 새어나가 조만간 실제 돈도 흘러나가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는 끊어진 팔찌나 목걸이입니다. 인간관계나 거래선이 끊어질 징조를 자극해 계약 취소 혹은 투자 실패 같은 결과를 불러오므로 수리하거나 버리는 편이 안전합니다. 셋째는 한 달 이상 지갑에 방치된 바랜 영수증 뭉치입니다. 지출의 그림자를 계속 품고 다니는 셈이라 돈이 손을 떠나는 속도를 가속한다는 점에서 지체 없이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피해야 할 흉일을 살펴봅니다. 오월 십칠일은 불안정한 화기운이 정점에 오릅니다. 이날은 서류 계약 체결이나 고가, 물품 결제가 원치 않는 방향으로 흘러갈 위험이 크니 확답은 다음 날로 미루는 편이 안전합니다. 일도 변덕스러운 기운이 강하게 진동해 이동 중 사고나 일정 꼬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일은 입으로 나간 말이 오해를 만들어 평소 소중히 지키던 관계에 금이 갈 수 있으니 중요한 대화는 피하고 차분히 자료 정리의 시간을 쓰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큰 행운이 깃드는 길일도 있습니다. 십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서쪽 창문을 향해 서류를 펼치고 서명을 하면 귀인 운이 붙어 결과가 순풍을 탈 확률이 두 배 이상 높아집니다. 삼 일은 오랫동안 멈춰있던 프로젝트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는 날이라 전화 한 통이 커다란 돌파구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 일은 작은 기부나 베풀물 실천하면 순환의 기운이 활성화되어 같은 달 말께 예상치 못한 보너스나 칭찬으로 돌아옵니다. 이 세 날은 공통적으로 해질 무렵 하늘을 잠시 올려다보며 감사 인사를 속으로 전하면 행운 파장이 더욱 단단해집니다. 행운의 숫자는 팔과 삼입니다. 단순히 복권 숫자에만 쓰지 말고 일상 속 암호, 카드 비밀번호, 약속 시간 등 반복적으로 노출하면 잠재의식이 행운을 끌어당기는 안테나로 작동합니다. 색깔은 연노랑과 연분홍입니다. 두 색은 활활 타는 불을 보드랍게 감싸며 밝은 심리를 유도합니다. 반대로 검정에 가까운 진남색 상의는 이 달에만큼은 옷장 깊숙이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진남색이 불의 흐름을 차갑게 눌러 계획이 지연되거나 협상 과정에 불확실성을 불러올 위험이 있습니다. 만약 직장 드레스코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진남색 재킷을 입어야 한다면 포켓에 연노랑 손수건을 살짝 넣어 불균형을 완화해도 좋습니다. 작은 색 조절만으로도 회의 결과가 달라졌다는 경험담이 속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연도별 로또 운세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무오생 칠십팔 년생은 셋째 주 토요일 여행 중 찍은 사진 속 차량 번호판이나 현수막 숫자, 조합이 힌트가 됩니다. 휴대폰 사진첩을 다시 확인해 우연히 가장 눈에 띄는 네 자리 숫자를 활용해 보십시오. 병오생 육십육 년생은 오래된 친구가 농담처럼 던진 숫자 두 개를 중심에 놓고 양옆을 팔십삼 혹은 삼십팔로 감싸면 에너지 흐름이 완성됩니다. 갑오생 오십사 년생은 가족 기념일 숫자에서 길흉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혼 기념일처럼 의미 있는 숫자를 반복해 사용하면 가족 에너지와 우주의 흐름이 겹쳐져 당첨 확률을 한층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물론 복권은 여윳돈으로 즐기는 소확행이어야 하며 정신이 흐려진 상태에서 구매하면 확률이 낮아집니다. 따라서 술자리에서 즉흥적으로 구매하는 행동은 피하고 맑은 정신으로 편안한 호흡 상태에서 구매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투자 분야를 조금 더 깊게 살펴보면 이번 달에는 단타보다는 짧은 스윙 전략이 효율이 큽니다. 이틀 또는 사흘 정도 주가 흐름을 지켜보며 평소보다 긴 호흡으로 대응하면 변동성이 완화된 뒤 완만한 상승 곡선을 타는 타이밍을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소 에너지, 태양광 소재, 반도체 장비 같은 섹터는 갑진년 흙 기운과 상성이 좋아서 기관 자금이 서서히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대로 통신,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분야는 단발성 이슈만 발생하고 바로 주가가 꺼질 수 있으니 욕심을 줄이시길 바랍니다. 가상자산은 비트 계열보다는 이더 계열 혹은 실사용 기반 토큰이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입니다. 오월 중 이틀 정도 급격한 하락이 예고되는데 그 시점을 분할 매수 기회로 활용하면 여름 이후 스프링처럼 튀어오르는 반등폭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달 말띠는 화기의 열정이 높아져 관심을 보여주는 상대에게 확신을 빠르게 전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덕분에 오랜 연인 사이에는 약속 날짜가 잡히거나 결혼 이야기가 구체화될 수 있지만 초면의 상대에게는 다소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첫 만남에서는 말 속도를 절반으로 낮추고 웃는 시간을 늘려 부드러운 인상을 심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기혼자는 셋째 주 주말에 배우자와 사소한 의견 충돌을 겪을 수 있는데 이는 서로가 피곤했음을 표현하지 못해 생기는 오해일 가능성이 크므로 냉온차 샤워로 몸에 맺힌 열을 내려준 뒤 차분히 대화하면 쉽게 풀립니다. 부모 자식 관계에서도 열기가 올라갈수록 목소리가 커진다는 점을 기억하고 식탁 위에 연분홍 냅킨을 깔아두는 간단한 방법으로도 가정 분위기를 부드럽게 바꿀 수 있습니다. 꿈 해몽에서도 말띠는 불꽃과 달리는 말이 중요한 상징입니다.
이번 달 중 일주일 안에 말 등에 올라타 들판을 내달리는 꿈을 꾸면 현실에서 막혀있던 계획이 갑자기 속도를 타고 진행될 암시로 해석합니다. 반대로 말이 마구간 안에서 불안하게 발굽을 구르기만 하는 꿈은 아직 계획의 기초가 부실함을 알려줍니다. 이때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정보를 재정리하고 전문가 조언을 받아보는 것이 길합니다. 불꽃이 타오르다 꺼지는 꿈을 꾸면 아까운 기회를 놓쳤을 가능성이 높아 당일 일정이나 메모를 점검하며 실수한 부분을 복구해야 합니다. 불꽃이 꺼지지 않고 횃불처럼 높이 솟아오르면 진행 중이던 사업이나 프로젝트가 대중의 주목을 받으며 확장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번 달 말띠에게 서쪽은 재물을, 북동쪽은 지혜를, 남쪽은 건강을 불러옵니다. 따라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서쪽 창문을 바라보고 깊게 숨을 들이쉬면 돈길이 열리는 흐름을 붙잡게 됩니다. 공부나 정보 수집이 필요할 때는 책상 위치를 북동쪽으로 살짝 돌려보세요. 집중력이 올라가며 짧은 시간에 핵심 정보를 찾아내는 능력이 강화됩니다. 운동이나 명상은 아침 햇살이 스며드는 남쪽 베란다나 창가에서 진행해 체내의 밝은 열기를 채워보길 권합니다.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오생 구독자분은 허리 통증과 소화불량으로 고생했지만 새벽 산책을 매일 삼십 분씩 하면서 눈에 띄게 나아졌다고 전해왔습니다. 특히 지갑 속 묵은 영수증을 비우고 연노랑 카드를 지니자 사업 매출이 일주일 만에 십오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예로 병오생 구독자님은 갑진년 들어 대형 계약이 두 번이나 엎어지면서 심리적 압박을 호소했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산소욕실이라 불리는 공원, 숲길을 매주 두 번씩 서쪽 방향으로 걷는 것이었습니다. 걷는 중간에 팔을 하늘 높이 뻗어 햇빛을 가슴에 모으는 동작을 반복하자 한 달도 안 되어 새로운 바이어가 연락을 취했고 결국 이전보다 더 나은 조건으로 계약이 성사되었습니다. 자연과 방위 기운이 결합하면 이런 시너지가 일어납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팁을 한눈에 담아보면 아침 기상 후 서쪽 창문을 열고 세 번 깊은 호흡을 한다. 오후 세 시에는 물 한 컵을 들고 연노랑 메모지에 팔십삼 숫자를 적어 책상 위에 놓는다. 저녁에는 식탁 위에 연분홍 냅킨을 깔고 가족 혹은 반려동물과 십 분 이상 눈 맞춤 대화를 한다. 그리고 잠들기 전 발목 온찜질을 오 분 시행한 뒤 꿈 일기를 두 줄이라도 기록한다. 하루를 이런 리듬으로 꾸리면 불꽃처럼 퍼지는 갑진년 오월 기운을 몸과 마음 바깥 기운까지 고르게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아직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영상이 끝나기 전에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글자는 에너지의 씨앗이 되어 우주로 발신됩니다. 그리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댓글에 적은 모든 소망이 현실에서 봄꽃처럼 활짝 피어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혹시 지금 조금 지쳐 있다면 이 문장을 마음속으로 따라해 보세요. 나는 달리고, 나는 숨쉬고, 나는 기회를 잡는다. 이런 간단한 선언을 아침 해가 뜨기 직전 입술을 통해 내보내면 소리와 호흡과 의지가 결합해 에너지 필드가 활성화됩니다. 말이 가진 진동이 현실을 움직이니 자신에게 어울리는 속도를 믿고 이 오월을 달려보세요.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과 빛나는 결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